먼저 25평형이 12억 8천에서 13억, 34평형이 15억에서 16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교통, 교육, 자연, 인프라를 모두 한걸음에 누릴 수 있는 뛰어난 입지로 거주 만족도가 높은 래미안 에스티움 현재 급매 및 조건별 다양한 물건 확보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
먼저 자연환경부터 보겠습니다. 래미안 에스티움은 신길 근린공원과 보라매 공원이 가까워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좋고 여의도 한강공원까지도 러닝이나 라이딩 나가기 좋은 힐링단지입니다. 다음은 래미안 에스티움에서 롯데백화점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롯데백화점까지는 자차로 10분 거리입니다. 다음은 이마트 그리고 신세계백화점까지의 거리입니다. 단지에서 자차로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단지 내 어린이집이 있고 대방초등학교와 신길중학교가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래미안 에스티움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